음, 이건가? 데듀오. 이 캐릭 맞나요? 잠깐만요. 조선 남자, 어, 조남 캐릭이라고 돼있네요. 레벨 백구십오 렙짜리 조남 캐릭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데마시아! <laughs> 대디에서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미치겠네. 아이디가 데디오야. <laughs> 돌겠다. 잠깐만요. <laughs> 아이디가 데디오야. 아, 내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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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 테러리스트 여러분들! 아, 이런! 아! 아, 내가 이런 걸 걸어다니는 걸 봐야, 봐야만 하나요, 여러분들? 아! 짜! 하, 씨. 아, 도대체 이 발, 발은 뭐야, 이거? 오스트랄로피테쿠스야? 자, 본 캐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레벨 백구십오 렙짜리 본 캐릭인데, 아, 뭐, 어, 이백 렙 전직을 하지 않은 본 캐릭, 독각귀공, 굉장히 눈에 띄는 아이템이죠. 독각귀공은 여러분들 독각귀라는 도깨비를 소환할 수 있는 활입니다. 어, 백호 서버에서는 모르겠지만 주작 서버에서는 십억 원 이상 상당하는 그런 물품입니다. 어, 요거는 제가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런 물품은 정말, 어, 들고 다니면 안 되는 물품이죠. 어, 정말 위험한 물품이기 때문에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봅시다. 어. 보자 보자. 아이템들은 굉장히 잘 맞춰주셨는데 특성 기술 한번 보자. 함정 스킬로 몬스터를 잡으시는 리가 없죠. 어, 지금 스탯을 보면 함정 스킬로 몬스터를 잡지 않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장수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개조 내전차, 두 번째 맹호, 세 번째 라시아, 네 번째 김유신 있고요. 손병은 정확히 한 개를 드셨네요. 그죠? 음. 그 다음에 개조 내전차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개내전이야? 오! 야! 아, 뭐야. 아, 나 이거, 그, 전용 아이템 플러스 오 강까지 한 건 줄 알았네. 음.
지금 이제 개조 내전차는 만드셨는데, 어, 고급 회선침에다가, 어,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개조장수 전용 아이템, 어, 만드시기를, 만드시는 걸, 어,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고, 뭐, 개조 내전차는 깔끔하죠. 음, 스탯이 조금 모자르시지 않을까. 몰이 사냥하는 데는 좀 모자르실 것 같고, 음, 보스몹 잡는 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한번 봅시다. 두 번째 거, 음, 개조 내전차 뭐 깔끔해요. 나쁜 거 하나도 없지. 자, 두 번째, 맹호 레벨 이백삼 렙. 이거 맹호 격수로 잡으신 건가, 지금까지? 아, 야, 깔끔하다. 음, 깔끔하다. 지금, 어, 용감무쌍 고급 태부까지 껴주면서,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맹호는 이제 레벨업이 다 끝나신 거죠? 그죠? 어, 이제 더 이상 맹호는 레벨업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데미지를 올리기보다는 타저마저에 주력하면서 맹호를 레벨업하는, 어, 일선에서 좀 뭐, 어, 떠나게끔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알 수가 있는 거, 있을 것 같고, 어, 고니님 들어가세요. 자, 뭐 맹호도 깔끔합니다. 어, 기태세 딱 껴주고 계시고, 저, 보자. 그 다음에 라시아. 음, 그 다음에 라시아. 아, 라시아도 뭐 깔끔해요. 와, 군더더기가 없는 캐릭이네. 완전히. 음, 뭐 캐평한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 라시아도 깔끔하고, 마지막으로 김유신도 뭐, 음, 정말 깔끔하고, 이분은 게임을 정말 잘하시는 분입니다. 어, 최소한의 자본으로 최대한의 세팅 효과를 보기 위해서 백은단카이, 비호갑옷, 그 다음에 용감무쌍 무기를 껴주셨는데, 타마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는 분 같고, 라시아가 있는 걸로 봐서는 백 퍼센트, 어, 투클이나 삼클 몰이 사냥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분의 고민이 뭔지 한번 볼게요. 보자. 자, 질문이, 질문 읽어드릴게요. 제가 대만에서 시작했는데, 대만에서 할 때는 친다문다 두 부대씩 사냥하고 그랬는데, 조선으로 넘어오면서 한 부대밖에 사냥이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럴까? 땡겨니까 뭐 개내전 키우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한 부대밖에 사냥이 안 되더라고요. 사냥터 좀 추천해주세요. 아, 그리고 귀서 탈까 생각 중인데 중국 괜찮겠죠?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여기서 귀서, 귀서라. 그럴 리가. 왜 한 부대밖에 사냥이 안 돼? 음, 그럴 리가. 독각기공도 있는데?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없다. 어, 우리가 직접 가보자. 음, 진짜 한 분 한 분을 캐평하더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한 분만 캐평하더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친다문다를 한 부대밖에 못 잡는다고? 한 세네 부대씩 잡을 것 같은데? 음. 그죠? 한 세네 부대씩 잡을 것 같은데? 독각기궁도 있고, 음, 맹호도 있겠다. 김유신도 있고. 아, 음양사면 됐어요. 어, 어차피 내전차로 잡을 거니까. 지금 이제 다른 국적 넘어가셔도 별 상관없습니다. 김유신 만드셨고, 선무공신 만드셨어요? 선무공신 나중에 활용할 가능성이 정말 높기 때문에 만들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금 패시브도 두 마리 다 있고 템들도 굉장히 괜찮고 나쁘지 않고. 땡겨님 잘생겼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제 그럼 넘어가도 돼. 다른, 어, 다른 국적으로 넘어가셔도 돼요. 이게 백호섭이라서 이게 친다문다가 몰이가 될라나 모르겠다. 음, 두 부대를 못 잡는다고 하시는데 한번 보죠. 어, 두 부대 딱 마침 겹쳐, 겹쳤네요. 빵개 어서 와라. 자, D번, 이 번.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 라시아가, 라시아 어딨니? 어, 사 번, 삼 번. 깔끔하고. 음, 제가 좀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아무래도 힐러가 없어서 조금 벅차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 자, 누구죠? 어, 캐평 신청하신 분? 자, 두 부대까지 넉넉하게 잡죠. 오비사사님, 제 생각에는요, 아마 독각귀를 한 번 소환하고 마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 한 번 소환하지, 이거 정도면 한 네 부대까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뇌전차가 생각보다 훨씬 세요. 어, 다시 한번, 세 부대 한번 잡아볼게요, 이번에. 음. 뭐, 도술사도 충분하시고. 잠시만요. 좀 집중하겠습니다.
조금 집중할게요. 자, 세 부대. 네 부대는 좀 힘들겠다. 음, 네 부대는 좀 힘들겠다. 어, 요렇게 해서 세 부대까지 넉넉하게 잡는데, 음, 어때요? 아, 함정도 있구나. 그러네. 함정 스킬도 있네. 함정 스킬 쓰면 더 쉽게 잡을 수 있겠네요. 어, 흑수저님 정확한 지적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함정 스킬 쓰고 그러면 한 네다섯 부대까지 몰아잡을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그 독각귀를 한 번만 소환하셨거나, 어, 나시아의 활용도가 좀 적으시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뭐 이게 질문이 이게 끝인가요? 음. 시간 남으시면 아이디에 있는 조선 여자 캐릭터 살릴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손병 두 개 먹었는데 너무 아까워서요. 조선 여자 캐릭터로 불길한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녀 캐릭터로. 좀 불길하긴 하다. 자, 조녀 캐릭터인데 이건 전직을 안 한 캐릭터죠, 지금. 어, 전직 안 했고. 음, 보자. 쿠베라 마차. 쿠베라 마차가 일 차인가? 아, 이 차야! <laughs> 이 차야, 이거? 아, 맞다. 비비상을 전직한 쿠베라 마차잖아. 아! 아, 얘 왜 이래? 아, 너 왜 이러니? 아, 진짜가 나. 야, 진짜가 여기 있네. 자, 일단 본 캐릭은 별 문제가 없는데, 참, 얘는 또 왜 힘을 찍어 놓으셨어? 어, 하기사 뭐 얘는 바로, 바로 전직해버리면 되니까. 어, 조선 여자 캐릭터인데, 자, 봅시다. 일단, <laughs> 일단 잠깐만요. 어, 장수가 쿠베라마차 순비연, 사비트리, 제갈공명, 김시민, 다섯 마리? 자, 이렇게 장수가 다섯 마리가 있는데, 여러분들. 어, 최소한 손병 두 개를 먹었고요. 이미 먹은 상태고, 지금 조선인데 중국 장수를 가지고 있어요. 중국 장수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중국에서 조선으로 넘어갔다라는 얘기죠. 귀사 한 장 추가드리고요. 주, 귀사 한 장 추가합니다. 자, 순비 하나 한번 볼게요. 아! <laughs> 내가 이 캐릭을 들어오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이 캐릭을 들어오는 게 아니었는데.
아! 아, 조남만 보고 나가는 건데. 조남만 보는 건데. 조남만 볼걸. 조남만 볼걸. 아! 아. 사비트리 해고해 주시고요. 음. 기태스도 안 낀 거지 같은, 어, 서울역에나 살 법한 이런 거지 같은 여자애한테 브라흐마의 권능이라는 어마어마한 캐시템을 줄 수는 없습니다. 해고해주세요. 자, 해고해주시고. 제갈공명. 역시 이거를 키우시겠다면 유방으로 만드실 때 해고하시는 게 좋고요. 아, 뭐지 이건? 이건 죄다 기-, 기태셋이 한 개도 없네. 자, 이 캐릭은 완전히 버려진 캐릭이다. 마치 우리가 그 후쿠시마에 있는 원전과 같은 그런 캐릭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까 그 우측에 있는 조남 캐릭에 다 쏟으셨고, 이 캐릭한테는 전혀 정, 정말로 실, 실오라기 하나만큼의 그런 애정도 보여주시질 않았네요. 아. 자, 이분은 조남만 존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다시 갈게요. 자, 카트하고 다시 갈게요. 자, 카트하고 다시 갑니다. 아까 그 틈부금이 뭐였지? 일 번 필드. 컷! 아, 여러분들. 아, 정말로, 이분 정말 캐릭을 너무 잘 키우신 것 같고, 어, 이 데디오 캐릭, 어, 조남 캐릭 너무 잘 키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케평 종료할게요. 음, 깔끔했다.